네, 여보세요?
네, 성함이 맞으세요?
네, 맞아요.
이거 중이염, 네.
이분 중이염 수술 받으신 거.
이거 수술권 부지급된다고 지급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확인해보고 왜 지급이 안 되는지 다시 한번 여쭤보려고 전화드렸거든요.
네.
아, 네, 이거 중이내 튜브 유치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 자체가 수술은 약관상의 절단, 절제 등의 조작을 가하는 행위가 있어야지 수술로 인정을 하는데 이 중이내 튜브 유치술은 따로 이 행위가 없어가지고 수술의 정의로 따로 해당이 되지 않으세요.
여기 기록지도 보시면 수술 과정 보시면 2번에 결제했다는 과정도 나오거든요.
네.
다시 한번 재검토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 이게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서.
잠시만요. 네.
아, 네. 고막을 절개하는 건 맞는데 장치를 삽입하는 수술이어가지고 그 생체 절단, 절제
고막은 생체가 아닌가요? 뭐 유치술이라고 그럴 수 있지만 수술하는 과정에서 이제 절제를 했기 때문에 수술비가 나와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이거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전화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